이게 팀장님이 말하던 그림입니다. <laughs> 네, 맨주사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 굉장히 낯선 풍경이죠. 부산광역시 수산자원연구소. 오늘 여기에서 황복 치어를 방류한다고 해서 맨주사가 직접 그 현장을 한번 살펴보는 콘텐츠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시시포너 이런 거 있습니까?
황복이 비싸대요.
황복이 가격이 워낙 비싸요. 제일 비싼 복어를 자주복이라고 하는데 자주복보다 더 단가가 높은 고급 어종이거든요. 얘들은 다른 복어하고 다른 특성이 알을 낳을 때 강으로 올라와서 알을 낳아요. 하구뚝으로 막아버리니까 이제 강으로 올라올 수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그 재생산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부산에서는 사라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하구뚝을 개방한다면은 황복 같은 것도 다시 강으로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제 재생산이 가능하다고 보고 이제 우리가 하는 거죠. 그래서 임진강 황복을 들고 와서 저희가 호르몬 주사를 해서 성숙시킨 다음에 이제 난을 받아서 그거를 부화시키고 우리가 직접 키워서 방류하는 거예요.
와, 이게 지금 키운 지 얼마 된 거죠?
한 65일, 70일 정도 됐어요.
이걸 떠가지고 그럼 1번 그람수를 재서 저기다가 담는 건가요, 그러면?
저기 8칸이니까 나눠서 달아야 되니까 무게를 미리 달아야 돼요.
네. 한 요 정도 하면은 딱 3kg 나올 것 같습니다.
2.7, 8.
아!
시작하겠습니다. 6번.
6번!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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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이게 번호를 외치는 이유가 있습니까?
수조가 지금 총 8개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망에 적절하게 담기 위해서 이제 번호를 외쳐서, 예.
아, 무게별로 판단하셔서 그렇게 넣는다.
8번 끝! 8번 끝입니다.
네, 8번 끝입니다.
8번 끝.
저희 팀장님이 저 빡세라고 비 오는 날 잡아서 여기 보내셨겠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안 힘듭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있는 직원분들 사실 너무 열심히 일하셔서 제가 크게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지금 저희 차 보이시죠? 저희가 아까 전에 키웠던 황복을 저 차에 담아서 저희가 이제 낙동강 하구로 갈 겁니다. 그럼 거기에서 배를 뿔뿔뿔뿔 타고 가서 낙동강 하구에다가 치어를 이제 방류를 하게 되는 거죠. 예. 차는 먼저 떠나지만 저희도 곧바로 따라가서 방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뭐 2, 3만 나와도 애들 잘 들어가니까 그럼 조금만 나가면 아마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또 안에 키우고
이거 뭡니까?
이거 아까 전에 연구원님이 저한테 맡기셨는데 왠지 비싼 것 같아 보여서 땅에는 못 놓겠고 일을 도와드려야 되는데 제 몸값보다 더 비싼 애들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차마 손은 못 대겠어요. 제가 혹시나 하다 흘칠까 봐. 어떻게 배를 탔어요?
나 일단 요 나가서 염도 한번 체크해보고 해.
나가보고, 예, 일단 나가보고.
저희 그럼 배 타고 어디까지 나가게 되나요, 그러면?
원래 계획은 백학등인데 상황 봐서 염도만 나오면 바로 풀 거예요.
예. 아, 네. 이게 팀장님이 말하던 그림입니다. <laughs> 여기가 지금 이제 황복이 생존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염도 체크를 해서 방류를 하신다고 합니다.
염도가 얘들이 괜찮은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잘 들어가네요. 네, 염도는 안 나와. 근데 애들 잘 들어가거든요. 여기서 방류할게요. 저 밑에 파도 있어서 못 내려간다니까. 안쪽으로 당겨주세요. 위로.
네.
아니, 이렇게 안쪽만. 전체적으로 하지 말고.
지금 풀면 얘네는 얼마 뒤에 볼 수 있습니까?
짧게는 3년, 길게는 5년 이상이죠.
예. 아, 군대보다 더 기네, 그러면. <laughs>
우리 부산광역시 수산자원연구소는 어촌이 보다 행복하고 가치를 창출해낼 수 있는 그런 관내 수산업을 활성화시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 황복 치어 방류 참여를 해봤습니다. 굉장히 이색적이죠. 부산시에서도 이런 사업을 한다는 게. 지금 오늘 방류한 황복은 5만 5천 마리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한 3년 뒤에 만나볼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은 아마 주변 횟집에서 황복회를 맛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저 황복 혹시나 3년 뒤에 잡히면 황복 쏘기 이벤트 하시나요?
아, 그럼요. 3년 뒤에 한번 해보시죠. 황복회, 또 뭐 있습니까? 복어국, 회무침, 또 뭐 있노 복어로 하는 거. 제가 3년 뒤에 잡히면 그때 한번 쏘는 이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